2021년 전국 경제인연합회가 실시한 ESG 준비 실태 및 인식조사 결과 ESG 경영이 중요하다는 걸 알고는 있지만 ESG의 모호한 범위와 개념으로 ESG 경영 전략 수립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견기업계에서도 ESG 경영의 걸림돌로 뽑은 이유 중 두 번째로 높은 비중의 이유 또한 모호한 ESG 개념 및 범위였는데요. ESG라는 단어는 많이 사용되고 있지만 이에 대한 정확한 등장 배경과 개념을 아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 언론과 도서에서 설명하는 ESG에 대한 역사와 개념이 제각각이며 출처 또한 불분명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한 ESG가 유행하다 보니 이에 대한 잘못된 정보와 오해가 있기도 한데요. ESG 약자에 대한 오기, ESG가 처음으로 사용된 시점, 최근 ESG 경영이 중요해진 배경 등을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ESG 경영을 제대로 하려면 ESG가 시작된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ESG를 강조한 주체와 대상이 누구인지 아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 중견기업이 ESG 경영을 도입하고 추진해야 하는 주된 목적은 무엇일까요? ESG의 등장 배경. 주요 기업의 경우 이사회에 지속가능 경영위원회, ESG위원회 등을 두어 주요 의사결정을 이사회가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사회 산하 6개의 위원회 중 지속가능 경영위원회를 두어 ESG와 같은 비재무적인 이슈를 심의 의결하고 있으며 SK텔레콤도 5개의 소위원회 중 ESG위원회를 운영하여 ESG를 기업의 핵심적인 요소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ESG라는 용어는 언제부터 사용되기 시작했을까요? UN 글로벌 콤팩트와 스위스 연방 외무부는 당시 통합자산 6조 달러 이상 관리하는 23개 금융기관과 함께 2004년 6월 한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Who Cares Wins라는 제목의 이 보고서는 재무분석, 자산관리 및 증권 중개 시 환경, 사회 및 거버넌스, 즉 ESG 문제를 보다 효과적으로 통합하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가치동인으로서의 ESG를 금융시장 조사, 분석 및 투자에 통합하기 위한 지침과 권장사항을 58페이지에 걸쳐 소개하며 ESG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약 1년이 지난 2005년 8월 25일 UN 글로벌 콤팩트 스위스 연방 외무부와 세계은행 그룹의 한 기관인 IFC가 주최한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이 컨퍼런스의 발표자인 이보 노펠은 ESG를 고려한 투자가 장기적으로 도움이 된다는 것을 주장하며 기업이 단기적인 성과를 추구하면서 자본시장에서 쉽게 자금을 조달하여 금융이득을 얻는 시기는 끝났고 장기 투자를 선호하는 투자자는 장기적 재무가치에 집중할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일어나는 기후변화와 화석연료 고갈 등의 환경 이슈와 각 국가별 사회 이슈 등은 투자자에게 위험이자 기회가 되므로 ESG를 고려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ESG가 등장한 이후 금융과 투자 관점에서 ESG 이슈를 다루어야 한다는 이야기는 계속되었습니다. 2005년 초 당시 UN 사무총장인 코피 아난은 책임 투자 원칙을 개발하기 위해 세계 최대의 기관 투자자들을 모았습니다. 그 결과 12개국에서 뽑힌 20명의 투자자 그룹은 투자산업, 정부 간 기구 및 시민사회의 전문가 70명 그룹의 지원을 받아 2006년 4월 미국 뉴욕 증거래소에서 공식적으로 책임투자 원칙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발표된 책임투자 원칙에는 ESG를 고려하여 투자하겠다는 내용을 포함한 6대 원칙을 천명하고 투자자 그룹의 참여를 촉구했습니다. 2004년 구체적으로 언급되며 시작된 ESG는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투자기관과 기업의 관심 주제가 되었고 투자 원칙과 새로운 경영 패러다임으로 부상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ESG는 조직 경영의 뉴노멀이 되었습니다. ESG가 등장한 배경과 역사를 중심으로 투자자를 포함한 금융기관이 ESG 경영을 강조한 이유는 무엇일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ESG의 정확한 개념. ESG가 등장한 목적과 취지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먼저 ESG의 정확한 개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ESG는 투자 분석할 때, 실행 의사 결정할 때 ESG 이슈를 통합해야 한다는 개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즉, ESG는 environmental, 환경적, 소셜, 사회적, 거버넌스, 지배구조를 뜻하는 영문 첫 글자를 조합한 용어입니다.
이때 환경을 뜻하는 E를 명사형인 environment로, 사회의 S는 형용사형인 social로 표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보다는 원문에 사용된 것처럼 환경적 이슈, 사회적 이슈를 뜻하는 문장 내 단어인 형용사형으로 표기하는 것이 맞습니다. 즉, ESG 경영은 기업의 장기적 가치를 위해 경영활동을 할 때 환경적인 이슈, 사회적인 이슈, 거버넌스 이슈를 관리하고 이를 비즈니스 기회로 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ESG 경영은 왜 필요한 걸까요? 최근 기업은 ESG 경영을 선언하면서 마치 환경을 위하고 사회에 착한 일을 많이 하는 기업이 되겠다고 홍보하고 있는데 이는 ESG를 강조한 금융기관과 투자자의 바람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Who Cares Wins 보고서에서도 ESG 이슈를 관리하는 것이 결국 주주 가치를 높일 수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루하루가 힘든 중견 중소기업도 ESG 경영을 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해답이 됩니다. 즉, ESG 경영은 우리 조직의 장기적인 재무 가치를 위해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업 이외에 투자자 그룹이 ESG를 고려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Who Cares Wins 보고서에서는 투자자가 ESG를 그들의 전략과 통합했을 때 기대할 수 있는 효과로 크게 네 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첫째, 보다 강력하고 탄력적인 금융시장을 만든다. 둘째, 지속가능 발전에 기여한다. 셋째, 관련된 이해관계자의 인식 및 상호 이해를 증진한다. 넷째, 금융기관에 대한 신뢰를 향상한다가 있습니다. 여기서 관련된 이해관계자란 투자자와 자산관리자 이외에 정부, 기업, 컨설턴트 등 다양한 주체를 의미하는데 이 각각의 이해관계자들이 ESG 통합에 대하여 서로 소통하고 교류하는 과정을 통해 궁극적으로는 더 나은 투자 시장과 지속가능한 사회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조직의 ESG 경영은 투자자 관점에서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확인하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과거에는 재무적 성과에 기반하여 투자 의사가 결정이 되었다면 기업의 장기적 가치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ESG로 대표되는 비재무적인 요소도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ESG를 무조건 최우선으로 생각하지만은 않습니다. 2022년 4월 공시 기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의 투자 자산을 운용하는 블랙록은 2021년 말 기준 10조 달러 이상의 자산을 관리하고 있고 한 해에 5,400억 달러를 순유입하는 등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투자 시장에서 영향력이 큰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은 창립 30주년이 되던 2018년 피투자기업에게 보내는 연례 서한에서 과거와는 다른 주문을 했습니다. 투자하는 기업의 CEO에게 장기 전략 계획을 더 명확하게 설명하고 특히 조직이 사회에 어떻게 기여하는지 설명할 것을 촉구한 것입니다. 이후 블랙록을 포함한 투자기관은 ESG 경영을 강조하기 시작했고 많은 기업은 이에 반응하기 시작했으며 이 열기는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2022년 5월 블랙록 투자 stewardship 팀의 발표는 지금까지 ESG 열풍과는 사뭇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블랙록의 경우 2022년에는 전년 대비 기업의 기후변화 제안을 더 적게 지지할 것이라고 밝혔는데 이는 2021년에는 환경 및 사회적인 이슈와 관련된 주주 제안에 47%가 찬성 투표를 했으나 2022년에는 줄일 것임을 언급한 것입니다. 왜 블랙록은 이러한 태도를 보였을까요? 궁극적으로 고객의 장기적인 재무가치를 확보하기 어렵기 때문인데 기업을 세세하게 관리하기 위한 회사 변경에 투표하지 않을 것이며 이사회나 경영진의 의사결정을 지나치게 규정하고 제약하는 것, 회사의 전략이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변경을 요구하는 것, 회사가 장기적 주주가치를 제공하는 방법에 중요하지 않은 문제를 다루는 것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ESG 경영에 대한 흔한 오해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바로 기업이 재무적 가치보다 ESG 가치를 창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ESG는 투자자를 포함한 금융시장이 말하기 시작한 용어로 투자자가 관심을 두는 것은 장기적 재무가치입니다. ESG 경영도 재무적 가치에 도움이 되도록 정도껏 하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장기적인 관점에서 재무적 가치를 극대화할 수 있는 재무적 성과와 비재무적 성과의 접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ESG의 개념과 본 과정에서 설명하는 ESG에 관한 내용은 서로 같은지 아니면 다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ESG 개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ESG 구성 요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